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화재에 대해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재 유형도 자주 출제하고 있어요. 잘 보셔야 되는데, 화재 유형은 A형부터서 E형까지 있어요. A, B, C, D, E 이렇게. 일단 A 그리고 B 그리고 C 그리고 D, E까지 이렇게 이어지니까요. 그다음에 A형은 뭐냐? A형은 일반 화재예요. 그러니까 A형이 일반 화재죠. A형은 A 일반, 일반적이에요. 가장 빠르니까. 그러면 이제 종이라 섬유, 옷, 그다음에 목재, 일반적인 가연성 물질이 있잖아요. 화재 시 백색 연기 잘 기억하셔야 되죠. 일단 우리가 백인민족이잖아. 제일 먼저 백색이 나와요. A형이 백색, A100, 100, 100점이에요. A는 백색, 백색 연기입니다. 화재 유형으로 말한다. 일반 화재는 그러니까 물을 사용해서 온도를 발화점 밑으로 떨어뜨리면 돼요. 이제 100도 밑으로 떨어뜨리면 되겠죠. 일반 화재를 A형이라고 하고, 백색 연기가 난다. 물을 사용해서 진압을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B형은요, 유류 화재예요. B형은 유류. 한마디로 이제 기름이 타는 거죠. 일반 다음에 BU입니다. BU, BU. B형은 유류, BU. 이제 알코올이나 기름이죠. 유류니까 유연성 액체에 의해서 화재입니다. 타고 나서 재가 남지 않아요. 기름이니까. 자, 검은 연기입니다. 기름이 타면 검은 연기가 나오죠. 자, 검은색이 나요. 검은색. 유류는 검은색, B는 검은색이에요. 자, 백색에서 갑자기 반대로 왔죠. 검은색입니다. 유류는 검은색. 유류화재는요, 산소 공급을 차단하거나 이산화탄소를 살포하는 불연소 후 무해한 개체를 살포하는 것에 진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발포하면 안 되고요. 산소를 차단하거나 또는 이산화탄소를 살포하는 식으로 이렇게 진압이 이루어져야지 물을 살포하면 안 되겠죠. 유류화재의 경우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그 다음에 유류로 왔고요. 그 다음에 전기 화재가 C입니다. 전시. 네, 전기는 C형이죠. 전압기나 변압기, 기타 전기기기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화재인데요. 일반적인 소화 방식으로 진화하지만 이제 액체를 사용해서 진압하는 경우에는 감전사고가 일어나죠. 물 뿌리면은. 그러니까 이 절연성 방호복을 입고 방화해야 됩니다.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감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전기 화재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전기 화재는 전시, 전기 화재는 C형, 그리고 감전사고에 대비해라. 자, 그 다음에 이제 D형입니다. D형. D형은 금속입니다. D금, D금, D금. D형은 금속 화재다. 금속 화재. 금속 화재예요. 나트륨, 마그네슘, 칼슘, 그리고 알칼리 금속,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을 포함한 독성 화학제에 의한 화재가 발생합니다. 이제 수계 소화 약제를 사용해야 돼요. 이게 소화 약제 별도 있습니다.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수소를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건성 분말, 이제 화재 진압이 이루어지죠. 보통 건성 분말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금속 화재에 대한 이루어집니다. 금속 화재 D금, D금, D형이 금속 화재죠. 그 다음에 E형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가스 화재입니다. 가스 화재. 가스가 노출되어 화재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화재의 범위가 넓을 수밖에 없죠. 가스이기 때문에 피해의 정도도 광범위합니다. 폭발을 하죠. 화재 현장에 접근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자, 가스 화재의 경우에 점화원을 차단하고요. 일단 가스가 더 이상 안 나오게 해야 되죠. 살수 냉각 진압을 합니다. 가스는 살수 냉각 진압을 해요. 일단 무엇보다도 가스가 더 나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제 가입니다. 가이, 가이. 가스는 E형이죠. 가스는 E, D금. D는 금속, 금속. 전시, 전기는 C급. 그 다음에 이제 BU죠. BU. B형이 유류. 그 다음에 A1, 1A, 예, A1. 일반이 A형이었습니다. 백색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화 방법을 보면요. 이제 화재 발생 시 소화를 위해서 화재 원인의 3요소가 있었잖아요. 열, 연료와 그 다음에 이제 불이 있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뭔가 하나를 차단해야 돼요. 열 연소가 되지 않도록 이용을 해야 됩니다. 열을 차단하거나 또는 뭐 연료를 차단하거나 이렇게 돼야 되겠잖아요. 자, 그러면 제거 소화법이 있어요. 제거 소화법. 제거 소화법. 뭘 제거하는 거냐? 연소에 관계되는 가연물 있죠. 여기에 연료를 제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타지 않도록 제거를 해버리는 게 제거 소화법이겠죠. 제거 소화법. 그 다음에 질식 소화법이 있어요. 질식. 연소되는 범위의 산소 공급. 이게 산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열, 연료, 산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겁니다. 일단 어쨌든 제거는 연료를 차단시키는 거고, 질식은 이렇게 산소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버리는 것이 바로 질식 제거법, 소화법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그래서 이게 제거소화법, 질식소화법, 이게 냉각소화법이라는 게 이제 열을 차단하는 거죠. 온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물을 뿌려서 이렇게 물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열이 떨어지기 때문에 발화점이 도달하지 않죠. 그러니까 아무튼 제거는 연료를, 그 다음에 질식은 산소를 차단시키는 거고요. 냉각은 이제 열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게 발화점을 차단시키는 거죠. 억제 소화법인데 연소의 연쇄 반응을 이제 부촉매 작용에 의해서 억제하는 거죠. 이렇게 연쇄하지 않도록. 그 다음에 희석 소화법이 있어요. 산소나 가연성 기체의 농도를 희석시키는 거죠. 이렇게 희석 소화법, 희석시키는 거. 제거, 질식, 냉각, 억제, 희석 연결시키는 거니까 그런 거 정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넘어가실까요? 이제 화재 경보 센서가 있습니다. 화재 경보 센서, 이것도 잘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 이제 이온 감지기가 있어요. 이온 감지기. 화재 발생의 초기 단계에서 연기나 불꽃이 보이지 않고 감지할 수 있는 열도 나타나지 않는, 그래서 요게 이제 초기 단계에 바로 이온 감지기를 쓴다. 우리 앞에서 봤었죠. 이때는 연기도 그 다음에 불꽃도 보이지 않는 단계죠. 이제 미세한 연소 물질이 노출되어서 작동하는 감지기입니다. 이게 바로 초기 단계에 유용한 게 이온 감지기. 그다음에 연기 감지기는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그을린 단계 있었죠. 그을린 단계. 화재의 발생에 의한 연기를 감지하는 겁니다. 이럴 때 연기 감지기는 그을린 단계, 두 번째 단계죠. 초기 그을린 단계. 그 다음에 이제 그을린 단계에서 광전자 감지기도 필요했죠. 주위 공기가 일정 비율 이상의 연기를 포함한 경우에 작동하는 걸로 역시 그을린 단계. 그래서 그을린 단계는 연기 감지기와 광전자 감지기가 우리 앞에 있었죠. 광전자 감지기, 특히 뭐 그을린 것은 연기니까 연기 감지기는 됐는데 광전자 감지기는 바로 그을린 단계다 하는 걸 알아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적외선 감지기는 그 다음 불꽃 이렇게 발화 단계죠. 불꽃 발화 단계에 이제 유용한 것이었어요. 이제 연기뿐만 아니라 이제 불꽃까지 나오는 단계죠. 화재 발생 시 발생되는 불꽃에서 나오는 적외선. 아무튼 적외선은 이 불꽃에서 나온단 말이죠. 이 적외선을 감지하여 경보를 발령하는 거죠. 불꽃에서 나오는 적외선을 감지해 가지고 바로 이제 경보를 울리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이제 적외선 감지기는 불꽃 발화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열 감지기가 있어요. 열 감지기. 이거는 이제 일정 온도 이상으로 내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있잖아요. 마지막 단계에 들어가는 게 열 단계에서 가능한 게 열 감지기겠죠. 열 감지기. 그러면 이제 앞에서 초기 단계, 그을린 단계, 불꽃 발화 단계, 열 단계 이렇게 이제 나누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온 감지기, 그리고 광전자 감지기나 열 감지기, 연기 감지기, 그리고 이제 적외선 감지기는 불꽃 발화 단계고 열 감지기는 열 단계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누전 감지기는 이제 전기죠. 전기 합선이나 누전으로 벽이나 금속물에 전류가 흐르는 것을 감지해서 일단 경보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누전 감지기. 누전 감지는 바로 이제 전기 화재에 대한 대비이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스 누출 센서가 있어요. 자, 도시가스를 많이 쓰잖아요. 도시가스용 센서. 도시가스는 공기보다 가볍잖아요. 감지기를 천정에 설치해요. 도시가스는 천정에 설치해서 가스가 지금 이제 새고 있다. 이런 거를 감지해내는 게 바로 도시가스용 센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LNG가 도시가스고 LPG용이에요. LPG. 뭐 업소랄 지역에서 이제 LPG 통이 있잖아요. LPG는 공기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감지기를 바닥에 설치합니다. 그러면 보시면 LNG는 도시가스용인데 여기에는 천정에, 그 다음에 LPG는 업소에서 많이 쓰는 건데 여기에 이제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바닥에 설치를 하죠. 바닥에 감지기를 설치를 합니다. LNG. 자, 소화 설비는 물이나 소화 약제 등을 사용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기계기구 설비죠. 소화기 등을 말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소화기구를 보면 가장 대중화된 게 소화기, 그다음에 간이 소화용구, 자동 확산 소화기 이런 것들이 있겠죠. 스프링클러 같이 이렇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래서 옥내 소화전의 설비다. 건물 내부의 화재 발생 시 발화 초기에 신속하게 진압하기 위해서 고정된 소화 설비로 각 층마다 호스 접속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바로 연결해서 할 수 있도록 모든 부분이 포함되도록, 이게 옥내 소화전이라고 그래요. 일단 호스로 연결해서 이제 물을 빼올 수 있는. 옥외 소화전이 있죠. 자, 건물의 화재 발생에 대비해서 건물 옥외 밖에 중요한 곳에 설치한 고정식 소화 설비입니다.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클러가 있어요. 바로 이제 불이 났을 때 이제 물이 화재를 진압을 하는 소화 대상물의 천정이나 벽 등에 감지기를 설치해 가지고 경보 발령 시 급수관에 들어있는 물이 분사가 되는 방식이죠. 설비 비용은 가장 높지만 화재가 발생할 경우에 안전도모는 가장 좋죠. 왜냐하면 바로 진화가 들어가니까, 경보만이 아니라 바로 어떤 진화가 나오니까 안전에 있어서 화재 진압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좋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게 스프링클러죠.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있어요. 잘못 또 감지를 해가지고 오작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은 있겠죠. 자, 그러나 이제 화재가 일어났을 때보다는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자, 그 다음 넘어가실까요? 자, 증발성 액체 소화기가 있습니다. 온도가 상승하면 바로 불연성의 무거운 기체로 변하는 증발성 액체를 연소물에 분사해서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거죠. 그러면 산소가 없으면 이제 불이 차단되겠잖아요. 자, 자동 소화장치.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화재가 탐지, 소화하는 설비를 해놓는 거죠. 바로 소화기가 이렇게 뿌려지도록 주거나 상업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자, 가스 자동 소화장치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분사되도록 하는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보는 이제 소화기가 있어요. 자, 물 소화기. 물을 사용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소화기죠. 이거는 A급 화재 시에, 일반 화재 시에 바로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등에 드는 포말 소화기가 있죠. 약품의 화학작용으로 포말을 일으켜 공기의 공급을 차단시키는 방식인데요. 화재를 진압하는 소화기에는 이게 일반 화재나 그 다음에 이제 BU, 유류 화재 때 쓰는 거죠. A급, B급 때 쓰는 게 포말 소화기입니다. 포말 소화기. 포말 소화기는 A, B급. 그 다음에 분말 소화기가 있죠. 분말 소화기. 자, 우리나라 가장 많이 쓰는 겁니다. 소화기 내에 분말이 들어있어요. 화재가 난 곳에 분말이 분사하면 질식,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불이 꺼지죠. 냉각 효과가 있어요. 화재 진압하는 건데, 분말 소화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널리 보급되어 있는 소화기로서 이렇게 B급, C급, 여기 이제 유류, 그 다음에 전기 화재, 여기 이제 많이 쓰이는 거죠. 전시, BU, B급 유류 화재, 그 다음에 전시, 전기, C급 화재 이렇게 쓰는 겁니다. 분말 소화기는 유류 화재와 전기 화재. 그 다음에 할론 소화기가 있어요. 공기보다 무거운 할로겐을 이용한 건데요. 소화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물체에 전혀 손상이 없으나 가격이 비싸요. 최근 프레온 같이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로 규제되어서 사용이 규제되고 있습니다. 할론 소화기는요. 할론 소화기는 A, B, C 이제 E급, 이게 D급이 빠지죠. 이제 금속 화재를 빼고는 나머지 다 쓸 수 있는 게 할론 소화기입니다. D급이 이제 금속 소화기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오존층 파괴한다 해서 최근에 잘 안 쓰고 있다. 자, 그리고 이산화탄소 소화기가 있죠. 이산화탄소 소화기. 액화가스에 이산화탄소가 용기에서 방출되면 고정 상태인 드라이 아이스로 변하면서 공기의 공급을 차단해요. 그래서 공기 안에 산소가 이제 차단되는 거죠. 이산화탄소는 B급, C급 화재 시, 그러니까 유류 화재와 전기 화재에 주로 쓰이죠. 이렇게 이산화탄소 소화기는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강화 액소화기가 있어요. 탄산 칼륨 등의 수용액을 주성분으로 하는 강화액을 사용해서 소화기를 어는 점, 빙점으로 낮추기 위한 거죠. 겨울철이나 추운 지역에서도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는데 일반 화재와 전기 화재에 쓰게 됩니다.
네, 강화액 소화기는 바로 일반 화재와 전기 화재에서 쓰여지더라 하는 거 잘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소화기 표시액을 정리를 해 놓은 게 있죠. 여기 보면 아주 중요하고요. 이게 보시면 일반 A는 일반이었죠. 일반 A, 일반이에요. A는 일반. 그 다음에 BU 유류. 그 다음에 전시, 전기 C급 이렇게 D금, D금, D, D금. 그 다음에 가이, 가스는 E급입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목재소, 종이, 쓰레기 이게 일반이고요. 그러니까 유류, 휘발유, 가연성 이게 이제 유류겠죠. 전기 설비 이게 전기고요. 그 다음에 나트륨, 수소화물 이게 이제 금속이죠. 도시가스, LPG 가스니까 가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백색, 그 다음에 유류 화재의 경우에 이제 황색인데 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나중에 나온다고 그랬죠. 연기는 그 다음에 나올 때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소화기예요. 연기는 검은색인데 소화기는 황색입니다. 황색, 소화기는 B, 황. 그러면 백색이고요. 황색. 그 다음에 적색이에요. 가운데가 적색입니다. 전기. 전기니까 적이죠. 전기니까 적, 전기, 적, 전적, 전적. 같은 지읒이죠. 자, 그 다음에 금속은 무색입니다. 금속은 무색. 지금 이거 소화기 표시예요. 소화기. 그 다음에 이제 가스는 황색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황색이 두 가지가 있죠. 이게 유류하고 가스는 이 황색입니다. 유류, 가스, 유류, 가스. 그러면 BE죠. 이게 BE. 이게 B하고 E는 황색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C가 적이에요. C가 적, C가 적. 그 다음에 D는 무죠. D무, D무. 그 다음에 A는 100이죠. 100. A가 일반 화재잖아요. 그 다음에 B는 BU, 유류 화재. 그 다음에 가이, 이건 가스가 있는데 유류와 가스는 황색. 그 다음에 C, 전기 화재죠. 적색, 적색. 그 다음에 금속 화재는 무색, 무색. 꼭 보셔야 돼요. 요게 D무, 무색, 무색. 요거 꼭 정리를 하시고요. 소화기 표시를 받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실까요? 다음 보시면 이제 화재 대비 안전교육이 나옵니다. 화재 대비 안전교육. 예, 정기교육 및 점검인데 정기적으로 소화기 안전설비 사용법을 교육하는 거죠. 점검하는 거고요. 안전교육 및 지휘체계 확립이다. 화재 발생을 대비하여 비상구의 위치 확인 및 화재에 대비한 대피 요령을 교육하고 숙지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 체계적인 명령 지휘 체계를 유지해야 되겠죠. 이게 이제 정기교육 문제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는 이제 교육이고 점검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인 역할을 분담을 해야 되겠죠. 화재 발생 시 개인이 담당해야 하는 역할을 사전에 분담하고, 평소에 개인 전기류 전선 배열 점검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물의 시설 확인이죠. 비상구를 2개 이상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방차의 진입로, 소방차 못 들어가가지고 이제 화재 진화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이런 게 설치를 잘 하도록 해야 되겠다. 이게 이제 교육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재 발생 진압 요령이죠. 아무튼 이제 경비를 서는 데 있어서 또 화재가 발생하고 이랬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대응들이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화재 발생 시 경보 및 화재 전파다. 화재 발생 시 경보기를 통한 화재 감지, 화재 발생의 사실을 주변에 신속히 전파돼야 되겠죠. 그죠? 불이야라고 이렇게 군대에서도 훈련 많이 하는데. 그 다음에 신고의 대피인데 119 신고해서 신속하게 소방차가 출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려고 했다가 시간을 놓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어린이와 노약자로부터 대피할 수 있도록 빨리. 일단 피해를 줄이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자, 고층 건물의 경우 엘리베이터는 그 안에 갇힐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이용하면 안 된다. 자, 요런 것들은 뭐 안전교육 많이 하죠. 엘리베이터는 함부로 이용하지 마라 이제. 왜냐면 불이 나게 되면 이제 전기가 끊기게 되니까 엘리베이터에서 못 나와 버리죠. 함부로 타면 안 되고요. 자체 소방단을 진압한다. 시설 내에서 유류나 폭발성 물건을 취급하는 경우에는 자체 소방단을 구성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그 소방차 올 때까지만 기다렸다가는 더 큰 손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일단 조치를 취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보시죠. 이제 민간경비 활동의 유형입니다. 앞에서는 이제 경비 활동의 구체적인 각론적인 내용들이었죠. 이제는 민간경비 활동의 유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난경비입니다. 재난. 재난이라는 거는 뭐 자연적인 재난, 그리고 인적 재난, 뭐 사회 재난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요. 재난이란 개인의 생명, 신체, 개인과 국가의 재산에 대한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인간의 활동에 개입된 인위적 재난과 인간 활동 관련 없는 자연적 재난이 있죠. 코로나19도 뭐 자연적 재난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세월호 사건 이런 것들도 인위적 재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큰 어떤 재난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뭐 홍수, 지진 이런 것들도 이제 재난이죠. 자, 재난관리 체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재난이나 각종 사고를 미리 예방, 대비, 대응 이제 하는 모든 활동인데, 원래 재난이라는 것은 예방을 하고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하고 그 다음 마지막 단계로 이렇게 복구를 하는 단계, 이게 이제 순서예요. 예, 대, 대, 복 이렇게 이제 순서가 들어가는데, 특히 이제 복구 단계에서 이게 이제 뭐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하거나 피해 조사를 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순서에 예방, 대비, 대응, 복구 단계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재난에 대한 대응 요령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자연적 재난에 대한 대응이다. 첫 번째 나오는 게 이제 지진에 대한 대응이죠. 이제 지진은 매우 이제 짧은 시간에 피해를 굉장히 크게 예고 없이 발생하잖아요. 예전에도 뭐 경주 지진 이렇게 보듯이요. 일본에서 지진이 굉장히 많이 나죠. 우리나라도 지진으로부터 완전히 안전하다라고 볼 수 없죠. 간간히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평소에 행동 요령을 숙지해야 됩니다. 부상자와 사망자가 동시에 발생하죠. 부상자를 우선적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야 되겠죠. 지진 후에 지진 공백, 치안 공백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약탈이나 방화 행위가 또 일어납니다. 이에 대비해서 관리 구역의 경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죠. 아무튼 지진에 의한 피해도 있지만 지진 이후의 혼란 상태를 이용한 약탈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대비도 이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홍수에 대한 대응이에요. 폭우가 예상되는 지역에 배수시설, 하수구 등 수해 대비 시설이 점검이 필요하죠. 저지대의 경우에는 사전에 각종 장비, 생활용품 등을 고지대로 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저지대의 경우에 습기로 인한 기계 파손이 우려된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또 사전 조치가 이제 필요하겠죠. 아무튼 지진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홍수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런 것들은 이제 자연적 재난이겠죠. 자연적 재난. 근데 요즘에는 인재적 성향이 있어요. 사람들의 행위가 이제 결합된 인위적인 재난이 이제 같이 이제 결합이 되는 경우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건물 붕괴가 나오는데, 건물 붕괴 시 예전에 뭐 삼풍백화점이 붕괴된다. 그리고 또 성수대교가 붕괴된다. 이런 또 재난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연적이도 있겠지만은 좀 이제 잘못 허술한 관리, 그리고 처음 시공 자체가 잘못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내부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공포로 인해서 혼란 상태에 야기됩니다. 경비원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도록 해야 하죠. 불필요한 체력을 낭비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일단 뭐 스스로 구조할 수 없는 일에 거기에 너무 얽매이면 안 되겠죠. 건물이 붕괴되었을 때 일단 뭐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건물 곳곳을 항상 점검해서 이제 균열이나 물이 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건물이 노후된 경우에 이제 건물의 진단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점검도 철저하고 거기에 대한 진단도 철저히 해야 되겠다라고 해야 되겠죠. 다음 보시면요.
이제 엘리베이터 사고입니다. 엘리베이터 사고. 자, 엘리베이터 노후로 인해서 추락사고가 이제 한 번씩 일어나요. 아파트에. 이제 상당히 위험하죠. 그러니까 설비의 하자로 인해서 또 몸이 문에 끼죠. 아이들 같은 경우 잘 모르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서 반드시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제 경비원들에 의해서. 그리고 고장이나 정전으로 인해서 승객이 또 갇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두려움 때문에 또 피해를 주는 거, 이게 공황장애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 승객이나 대화를 시도하고 심리적 안정을 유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119 연락체계를 유지를 하면서 일단 심리적 안정과 그리고 이제 구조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스 폭발인데, 이제 가스 기기를 사용하는 주변에는 가스 냄비의 유무를 항상 확인을 해야 하고요. 이제 환기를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돼요. 이제 가스는 이제 환기를 빨리 시켜야 되거든요. 또 가스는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스를 사용하고 난 후에는 연소기에 부착된 콕과 중간 밸브, 이 밸브를 항상 확인해야 돼요. 이게 가스가 누출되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큰 손해로 생기니까요. 자, 정기적으로 호스 이음매나 호스가 노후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일산화탄소, 이소가 들어올 수 있고 이산화탄소 이렇게 하는 문제가 생기죠. 가스 누출 사고 이런 거 있잖아요. 특히 연탄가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도시가스에서도 충분히 그런 위험성은 있죠. 가스 폭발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그 주변의 출입을 금하고 전기 기구를 중단을 해야 돼요. 여기에 가스에 의한 폭발 사고랄지 이런 걸로 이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대비들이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